장박 텐트는 안 무너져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.
야, 잠깐만. 물덩이 몇 개 좀 모으자.
아, 저희 장박 텐트. 네, 안녕하세요. 수다쟁이 아빠입니다. 오늘은 장박 텐트를 어떤 텐트를 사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팔백삼십사 일째 지금 장박 캠핑을 하고 있거든요. 이 장박지에서. 장박을 오래 하게 되면 그 캠핑 물품에 대한 생각이 조금 달라져요. <laughs> 처음에는 저희도 이 텐트, 그 콜맨 코쿤 텐트 원을 지금 십 년째 쓰고 있거든요. 이게 두 번째 텐트인데 구 년 된 텐트는 작년에 이제 교체하고 똑같은 텐트를 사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장박을 오래 하다 보면 캠핑 장비에 대한 생각이 조금씩 바뀌게 되는데요. 처음에는 저희가 이제 텐트를 샀을 때 약간 이염이 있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속이 막 속 아름을 좀 했거든요. 아, 약간의 스크래치만 나도 캠핑 용품에 약 스트레스를 받곤 했는데, 이렇게 이제 십 년을 캠핑을 하고 또 요번 장박은 이제 팔백삼십사 일째 하고 있다 보니까 캠핑 장비가 영원하진 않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. 그러니까 텐트나 이런 캠핑 용품을 아무리 이렇게 뭐 깨끗이 관리하고 해도 어느 순간에 확 무너져 버릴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장박지에서 이제 장박 텐트 치는 거 많이 보다 보면 텐트가 잘 무너집니다. 폭우가 내릴 때도 무너질 때가 있고요. 강풍에도 많이 무너지고, 특히 겨울 때는 눈 때문에도 많이 무너지거든요. 그러니까 텐트에 보는 관점이 얼마나 튼튼한가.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관점은 장박 텐트는 안 무너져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제 장비를 볼 때 항상 안 무너지고 안 망가지는 것 순으로 사거든요. 그러니까 콜맨 텐트 같은 경우는 이게 웨더마스터, 웨더마스터 콜맨 코쿤 텐트 원인데요. 폴대가 이십이 밀리미터거든요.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텐트를 고르실 때 폴대 두께라고 생각을 해요. 무슨, 그리고 이제 폴대에 이제 어떤 재질로 되어 있나 이런 것도 중요하겠죠. 폴대는 기본적으로 이십이 밀리미터는 돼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게 텐트를 고를 때 스킨이에요. 스킨. 스킨을 겨울까지 되는 스킨을 사야 돼요. 그러니까 겨울까지 쓸 수 있는 캠핑 텐트를 사야 됩니다. 그러니까 가끔 보면은 막 사계절용이라고 나오는데 스킨이 너무 얇은 텐트들이 있어요. 그런 건 난방을 해도 스킨으로 다 열이 소멸이 돼요. <laughs> 겨울에 춥거든요. 스킨이 사계절용인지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. 이거 콜맨 텐트 같은 것도 이게 사계절용이라서 안에다 난방을 하면 따뜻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텐트를 중고로 작년에 삼십만 원 주고 샀거든요. <laughs> 근데 괜찮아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장비를 보는 관점이 튼튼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.
그리고 캠핑 장비는 언제든지 망가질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제 가끔 물어보시는 게 이 텐트는 뭐 일 년이 되면 텐트가 삭는지, 뭐 이 년이 되면 상, 이 년이 되면 텐트가 삭는지, 폴대는 튼튼한지 뭐 여러 가지를 물어보시는데, 저는 기본적으로 그 텐트의 상태나 이거는 관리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관리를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더 오래 갈 수도 있고 적게 갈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크게 관리를 많이 안 하는 편이긴 해요. 왜냐면은 그 캠핑 장비에 대한 이 사랑보다는 저희 가족끼리 추억을 만드는 데 더 신경을 쓰거든요. 그러니까 캠핑 장비에 너무 집중을 하면은 캠핑을 와서도 계속 일을 하게 돼요. 계속 닦고 치우고 뭐 하다 보면은 가족과 함께 보낼 시간이 줄어들더라고요. 저도 처음에 그랬거든요. 막 장비도 계속 닦고 대수리하고 뭐 하고 하다 보니까 정작 캠핑을 즐기지 못하는 거예요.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장비보다는 함께 있는 시간에 대해서 더 충실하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다고 뭐 장비를 막 쓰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그전 거 코콘 텐트도 저희가 구 년 썼으니까 구 년. 숙박은 한 천오십 박 정도 했을 거예요, 그 텐트에서.
예쁜 댓글도 달아주시면 약간 좋아요.
약간 좋아. 그렇게 해서 사용을 했고요. 다른 제가 갖고 있는 장비, 화로대 뭐 여러 가지 장비들도 대부분 구 년 이상 된 장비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캠핑 장비가 얼마나 오래 갈지, 뭐 스킨이 삭지 않을지, 얼마나 고장이 생길지 이런 거에 대해 너무 걱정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저 같은 경우도 이거 어제 지퍼가 망가져가지고 지퍼 수리했거든요, 자가로. 그러니까 항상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. 장비가 망가지면 수리하면 된다. <laughs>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. 또 폴대가 부러지면 폴대를 수리하고요, 자가로. 스킨이 좀 망가지면 스킨을 뭐 테이프나 이 실링 테이프 같은 걸로 이렇게 교-, 수리를 하거든요. 그렇게 사용한다는 관점으로 해야지 장박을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럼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